2025년 5월 15일입니다. 스승의 날이라고 하는데 요즘 뭐 김영란법 포함해갖고 학교 폭력 문제, 뭐 학교에서의 교권 추락 아니면 뭐 여러 가지 때문에 우울한, 그러니까 참 처신하기 어려운 스승의 날입니다. 그러니까 휴일이면 아예 노동절처럼 그냥 뭐 집에 쉬는데, 이거는 학교에 있으면서 아이들을 봐야 되고 또 그 상황에서 해야 되니까 이게 스승의 날인지 진짜 불편의 날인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공교육이 정상화되고 제대로 되고 뭐 우리처럼 학벌주의, 서울대 학벌주의 혹은 뭐 여러 가지 뭐 의대 중심 여러 이런 것들이 완화되는 그런 것이 핵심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합니다만 뭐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좀 스승 선생님들이 고생 많이 하십니다. 아이고 참, 제 조카도 고등학교 선생인데 이게 누나 딸이죠. 누나 딸인데 그 애를 낳고 막 제가 고대생 1학년, 2학년 때였었는데 갓난아기를 이렇게 해서 안고 막 다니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그 아이가 벌써 뭐 30대 중반이 돼서 학교 선생에서 이제 뭐 영한다. 참 그 세월이 너무 빠른 것 같기도 하고, 주마등처럼 스쳐가기도 하고, 또 스승의 날에 또 만감이 교차합니다. 자, 어제 뭐 지귀연 판사에 대한 얘기를 해서 뭐 룸빵 지르느니, 뭐 이게 룸사롱이니, 뭐 단란주점이니, 뭐 템프로니, 뭐 점오니 별 얘기가 다 나오고 있습니다. 뭐 김용민이 뭐 헛말할 사람은 아니다. 확실히 뭐 어떤 뭐 변호사가 접대를 했다는 등 별 얘기가 다 나오고 있는데, 서울중앙지법에서는 구체적이지 않다. 그러니까 입장이 없다 이거고, 지귀연 뭐 당사자도 사실은 언론 접촉을 피하거나 아니면 뭐 답을 안 하고 있는, 아니면 있으면 뭐 하겠다 이런 정도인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구체적인 어떤 것이 있는 건 아닌데, 물론 이제 주변에 나오는 얘기들은 여럿 있습니다. 뭐 어쨌든 그 술집에 간 거는 맞는 거 아니냐. 그런데 접대는 아니다. 그냥 뭐 아는 사람끼리 갔다. 뭐 이런 정도. 대충 그 정도 선에서 퉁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그러니까 만약에 전혀 안 갔다. 예를 들면은 오늘 뭐 한동훈이가 얘기하는 것처럼 캐비넷은 없다. 이런 건데 그건 개소리입니다. 무슨 캐비넷이 없습니까? 그러니까 말하자면 캐비넷 자체는 없죠. 그런데 범죄 정보를 모아둬서 그거 가지고 우려처먹고 자백을 조지고 뭐 하는 거는 뭐 검사 새끼들도 하는 일 아닙니까? 근데 그 중에 판사들의 비리를 아니면 판사들의 그런 짓들을 수집한 거는 경찰에서도 했고 검찰에서도 했고 있는 건 있는 거죠. 근데 그게 캐비넷처럼 이렇게 뭐 다 그 영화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영화인 것처럼 더킹인가 뭐 거기 나온 것처럼 이렇게 무슨 뭐 검찰의 핵심 부서에 뭐 이런 그런 것까지는 이렇게 아닌 것 같고, 다만 그거를 이용해 먹었던 검사놈들이고 그걸 먹고 있는 검사놈들, 그리고 지금도 그걸 일부 가지고 있는 그게 문제인 거죠. 한동훈이가 이놈이 그 소위 말하는 약을 파는 건데 물타기를 하는 건데 그건 뭐 지가 하는 거고. 어쨌든 대략 지금 느낌은 아마 술 먹고 뭐 어떤 술집은 간 건 맞다. 그러니까 뭐 그게 법을 어긴 건 아닌데 핵심은 그 술집이 뭐 호화 아니면 뭐 퇴폐 뭐 이런, 근데 사실은 그 뭐 술집이지 그 안에서 뭐 여성 접대부가 있는 뭐 이런 부분 안 그거 없었다 그러고, 사실은 뭐 거기서 뭐 성매매 이런 거 없었다, 2차 없었다 그러고, 그냥 양주만 좀 비싸게 먹었지만 사실 그건 내가 내 돈 먹었다라고 하는 정도로 지귀연이가 퉁치면은 사실은 그거 가지고 뭐 형사적 처벌이 이런 거 하기는 어려운 부분인 거죠. 여기서 핵심은 그죠. 변호사랑 같이 해서 관련자와 해서 그럼 당연히 접대가 아니냐. 그 접대가 적어도 100만 원 뭐 넘어가는 거 확실하면은 그건 당연히 김영란법 위반이고 뇌물죄 이런 건데 그럴 가능성이 높다는 거지. 실제로 입증은 또 다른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여기서 핵심은 그겁니다. 그러면 민주당이 제보를 받았으면 명확히 그 몇 월 며칠 언제 누구랑 구체적 이름 뭐 하면은 뭐 사업가든 변호사든 아니 누구를 변호사 누구랑 이렇게 가서 먹었다는 등 그 정도는 공개를 해야 된다. 그리고 사진도 당연히 공개를 해야 된다. 사진도 없이 그냥 전하는 말대로라고 하면 그거는 민주당이 역풍을 맞을 수도 있다. 근데 대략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그런 데에 가서 술을 먹은 건 맞는 것 같다. 그런 도덕적으로 그게 맞느냐? 아니죠. 그러니까 이 새끼 뭐 저기 판사란 놈이 또 부장판사란 놈이 그런 데서 술 처먹고 바쁘다고 재판 바쁘다고 하는데 이렇게 일반 사람들이 얘기할 수 있지만 뭐 내 돈 내고 내가 먹는데 나는 뭐 그런 데 좋아해 이렇게 지귀연이가 떠들면 할 말이 없고 그런데 이 부분을 명확히 하기 위해서 다시 말씀드리면 언제 어디서 나왔죠? 어디서 나왔죠? 언제? 그리고 누구랑? 그리고 정확히 누가 돈을 냈는가? 그리고 그게 상습적이고 반복적으로 됐느냐? 이런 것들. 그리고 그 먹은 사람들이 그가 한 뭐 재판이라든가 사건과 관련자인가? 이거는 확실히 민주당에서 반드시 공개를 해야 된다. 지금처럼 어물쩍 그냥 징계, 감찰해라 이렇게 정도는 그거는 공당으로서는 좀 부족한 부분이 있다. 뭐 당연히 김용민이라는 사람, 김기표라는 사람이 제보 받은 건 제보 받은 그대로 본인이 국회에서 당연히 공개를 하면 된다. 일단은 어쨌든 아이고 참, 그러니까 어쨌거나 저쨌거나 그런 룸사롱이든 그런 그 고급 술집에 가는 그런 데서 술을 먹는 판사애들은 애초에 채용을 하면 안 되고, 애초에 그런 술 좋아하는 애들 채용하면 안 되고, 그러니까 그 로펌 비싼 데 했던 애들이 뭐 그러니까 적어도 사회적으로 어떤 뭔가 사명감이라든가 아니면 뭔가 이렇게 이런 애들이 판사를 하게끔 이런 제도 좀 만들어야지. 권력과 아니면 돈과 이런 것에 기웃거리는 애들, 이런 애들이 판사하게 하면 안 된다. 그건 제도적으로 뭔가 잘못된 거다. 거기까지 좀 얘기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노쇼 문제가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이제 선거철이 다가오니까 민주당의 무슨 지역 국회의원 누군가가 지역구에 뭐 누구랑 회식한다. 자리 좀 마련해달라. 라고 예를 들면 뭐 민주당의 국회의원 누구의 뭐 사무장 아니면 보좌관 명함을 가짜로 만들어갖고 보내고 톡으로 보내고 전화로 해서 가보니까 실제로는 노쇼. 근데 그럼 목적이 뭐냐? 아, 그럼 민주당 욕 먹이려는 거지. 민주당 새끼들 막 그렇게. 이게 그러면 정치적 마타도어 같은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게 이제 선거판이 들었으니까 상대방에 대한 일종의 흑색선전, 어떤 그 똥물 튀기기 이런 것들 치사하죠. 반대로 강동원, 남진 같은 사람들의 유명인들은 이거는 이제 그 무슨 영화를 같이 찍었는데 아니면 그래서 거기서 영화 뒤풀이 뭐 한다고 하고 그 남진이나 강동원 이런 사람들이 와인 비싼 거 좋아하니까 그걸 대신 사라.
그러니까 브랜드 얘기하고 사두고 대충 그거 준비해주면 뭐 이렇게 하면 대신 사달라라고 하고 돈을 뭐 송금하게 한다든가 사게 만든다든가 특정 나머지는 사게 만들면 그 다음에 내가 지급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노쇼 사기. 그래서 수백만 원 편취하고 이런 방식들은 이제 전형적인 사기. 그러니까 이 군대와 이런 것을 하는 노쇼에서 더 확장돼서 이제 연예인 사칭 사기. 그래서 송가인, 뭐 남진, 강동원, 뭐 그 외에도 뭐 엄청나게 당하고 있는 것 같아요. 속으로 끙끙 앓는 거죠. 왜냐? 어떤 연예인 이름으로 이렇게 해서 노쇼를 했는데 그 피해자들이 그 연예인 기획사 아니 저기 사무실에 엔터 사무실에 전화해갖고 뭐 화를 내기도 하고 막 그러면 조금 뭐 보상, 뭐 자기는 아니지만 그러기도 좀 애매하죠. 사실은 자기들이 한 것도 아니니까 이런 부분도 있는 것 같고 참 안타깝습니다. 그러니까 사기꾼들이 아주 그냥 극심하게. 근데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런 사기꾼들은 이 사기꾼이 그냥 혼자 떠돌아다니는 이런 그런 애들이 아니다. 전문적 조직적으로 이런 노쇼 사기를 하는 놈들이 있다. 그럼 그놈들을 애초에 초기 단계부터 잡아서 처벌하고 다시 범죄 발생할 때 조직적인 차원에서 상습적인 차원에서 접근했다. 그래서 사기범죄 분석원, 사기범죄에 대한 사후관리, 사기범죄자들에 대한 리스트 추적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이게 뭐 흔히 말 예비검사 이런 거 아닙니다. 이건 사기꾼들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계속 상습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사기범죄에 대한 뭐 형량의 문제가 아니라 이건 관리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뭐 판사 모성준이라든가 뭐 이런 애들이 뭐 이런 얘기 하는데 그런 애들은 어떻게 그 사기범죄 어떻게 대응하고 줄일 수 있는 방법을 모릅니다. 그냥 뭐 그게 뭐 소위 말하는 뭐 가중주의의 문제라든가 아니면 뭐 이런 문제라고 하는데 그건 아닙니다. 범죄로 다루고 그 범죄자들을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가의 문제인 거지 국가 수사 역량 개소리입니다. 어차피 우리나라는 국가 수사 역량 자체가 사건 기록을 공개하지 않으니까 안 되는 거고 애초에 기본적으로 그럼 사건 기록을 공개해갖고 전문 수사기관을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하면 또 모르겠지만 어쨌든 노쇼 사기 여기 소상공인들 반드시 조심하시기 바라고요. 외국건 몇 개 좀 해볼까. 다시 돌아오면은 외국에서 그 전에 중앙일보도 그렇고 몇몇 언론에서 판사들이 판결문에 기본적으로 넣어야 될 법령 적용을 누락해서 파기환송되는 황당한, 사실 이게 맞느냐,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라고 하는데 실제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겁니다.
어떤 사람이 피해를 받아서 거기 가해자를 고소해서 처벌을 받게 했는데 판사가 이렇게 뭐 적용 다 되고 유죄 다 받았어요. 판결문을 범인한테 이렇게 했는데, 원래 기본적으로 거기에는 범죄 사실, 법령 적용, 증거요지 이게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판결문에 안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문제가 되냐면은 이놈들이 사실 지가 쓰는 게 아닌 거죠. 말하자면 법령이라든가 증거 같은 경우는 그 밑에는 연구관이라든가 아니면 배석판사, 그러니까 지가 판결을 쓰는 게 아니라 밑에 시키는 놈들한테 시켜갖고 자기는 대충 해서 사인만 하고 나가서 결재 확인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밑에 있는 놈들도 사실은 실수할 수 있죠. 왜냐면 밑에 놈들은 지가 당연히 재판장이 이거 확인할 줄 알았는데 안 하니까. 근데 판결 보니까 이게 엉뚱한 법령이 돼 있네. 그러니까 실제로는 국민권익위원회 법인데 그게 적용돼야 되는데 군사시설보호법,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겁니다. 그 판사가 이전에 했던 다른 판결문을 그대로 가져와서 적용 법규만 바꾸고 뭐 요거만 바꾼 거예요. 그렇게 판결문 써왔던 거예요. 그랬는데 이걸 그래서 저장 저장 하잖아요. 저장 버전을 마지막 바꾼 버전에 그 전 버전을 출력해서 가져다 준 거죠. 이게 별거 아닌 실수 같지만 바꾸면 되지만 아니요. 법적인 거는 반드시 교부되는 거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판사라는 새끼들이 정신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제정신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지가 쓰지도 않은 거고. 그러니까 이런 전문적이지도 않고 이런 뭐라 하자면 이런 모자란 판사들을 어떻게 이게 믿을 수 있느냐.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이제 어떤 의심까지 되냐면 이 새끼들이 그러면 뭐 증거는 뭐 이렇게 재판 이렇게 하는 건 지가 하고 있고 실제로는 집중하지도 않고 그걸 옆에 보고 있던 재판 연구관이라든가 배석이라든가 이런 애들이 알아서 응? 정리해 준 거 그거 사인만 해서 하는 거 아니냐. 그 재판장이는 아무 그냥 뭐 거기 앉아 있는 거 아니냐. 그런 의심도 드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저도 다른 사건인데 재판 판결을 보면 사건 진행과 이게 틀려. 판결문 이상해. 아니 판결문 맥락이 달라. 이걸 어떻게. 그런데 이거를 사법부의 독립이나 재판의 법관의 독립이라는 것 때문에 이걸 감시도 안 하고 객관적으로 그 검증도 안 한다. 너무 문제인 거 아니냐.
그러면 그래서 공개 재판주의가 중요한 거고, 그리고 판사의 어떤 전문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떻게 채용되는가 이런 것도 중요한 거고, 그거를 감시하고 관리할 수 있는 것이 흔히 말하는 유무죄에 영향을 미치거나 정치적 것이 아니라 그들 내부에서 될 수 있게끔 해야 되는데 그들 내부는 안 하니까 이걸 어떻게 내부에서 감시하고 관리를 할 수 있냐, 이 고민이 돼야 돼. 지금은 너무나 지금 지귀연이가 지가 가서 뭐 룸사롱에서 룸빵질을 그렇게 했다 하더라도 지가 그만두지 않으면 실제로는 재판에서 빠지기도 힘들고 지가 버티면 안, 이게 뭐냐 도대체. 참 안타깝습니다. 대한민국 사법 시스템이 너무나도 허술하고 너무나도 엉망인 것. 그 갱단 IT에서 중남미 같은 데는 갱단들이 엄청나게 그냥 그 사회 시스템을 장악하고 있죠. 세상에 지구상에서 가장 위험한 나라 중남미 IT. 그 어떤 여성이 있는데요. 시장에서 장사하는 여성인데 그 갱단한테 그 가족을 잃은 거예요. 복수심에 불타갖고 이 사람이 그 우리로 말하면 만두 같은 거랍니다. 튀김 만두 같은. 그거를 시장에서 팔고 있던 사람인데 그 튀김 만두 같은 데에다가 독약, 농업용 살충제를 넣어갖고 갱단 40명한테 먹게 만든 거예요. 우리 마을을 지켜줘서 감사하다고 해서 40명 다 뒤졌어요. 그리고 이 여성은 도망갔어요. 사적 제재는 옳지 않지만 오죽 수년간 마을을 장악하고 마을을 상대로 납치, 강도, 살인, 성범죄부터 시작했던 이런 국가가 해주지 않고 경찰은 힘이 없고 국가가 해주지 않고 오히려 경찰이나 국가는 갱단 편을 들고 스스로 정의를 실현한 거죠. 40명을 다 독살해버렸어요. 그 갱단에서는 이 여성 죽인다고 쫓아다니고 막 이게 도대체 뭐 하는 겁니까 진짜. 근데 정의가 사라지고 국가라든가 이런 공개 힘이 없으면 이런 참 이 여성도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저 같아도 그러겠어요. 아니, 내 가족을 죽인 저 범죄자 놈들을 가만둬요? 찢어 죽이거나 아니면 때려 죽이거나 그러지? 가만두입니까? 그걸 가만두는 사람입니까? 그런데 이야 참 그거를 합법적인 방법이 아니라 참 그렇습니다.
이 중국에서는 이 강간살인범이 있는데 이놈이 88세 여성을 강간하고 잔혹하게 살인했는데 중국은 뭐 대단하죠. 그냥 총살해 버렸어요. <laughs> 저는 사실 이런 놈들은 총살이 아니라 공개 교수형을 쳐야 된다고 봅니다. 공개 교수형이든 아니면 공개 총살이든 반드시 응분의 대가가 따른다는 걸 보여줘야죠. 본인의 한 행동에. 전제는 제가 왜 사형제라든가 아니면 이런 공개 처형 이런 부분들에 대한 사적 뭐 이런 거를 반대하나요? 이것이 일반화되면은 경찰이나 수사 권력을 가진 놈들이 무고한 사람들을 자신의 성과를 만들기 위해서 범인을 만들기 너무 쉽습니다. 그러니까 정의의 과정이 생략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문제라는 거예요. 뭐 사실 엊그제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38년 동안 학습장애가 있는 사람을 범죄자로 만들었던, 나중에 지금 38년 후에 DNA 검사하니까 범인이 아니야. 그래서 영국에서 벌어진 일이죠. 그러니까 정의의 과정이 투명하고 객관적이지 않으면 언제나 권력을 가진 수사 권력을 가진 놈들은 아무나 범인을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죽이고 나면 사형 집행을 하면 회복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 반대하는 거지, 명확히 죽일 놈은 죽여야 되는 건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과 같습니다. 경찰에서 저위험 권총을 보급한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경찰이 저위험 권총을 내년 1410정을 보급한다. 그래서 이거는 개소리다. 이 저위험 권총이 실제로 38을 대체할 수 있는 어떤 효과나 효율성이 있느냐. 오히려 이 저위험 권총을 만드는 놈, 도입하는 놈, 이게 이권과 관련돼 있는 것이 아니냐. 플라스틱 재질 탄환을 이용하고 권총이 10분의 1 저위험 권총 도입을 했다. 야, 그러면은 얼마 전에 그 경찰 둘이서 그 칼을 휘두른 놈을 이제 쏴갖고 죽인, 사살했는데 저기 정당방위가 인정됐던 부분. 근데 그거는 권총이 위력이 없어서 문제였었냐. 오히려 권총은 그 위력과 상관없이 권총이 맞았는데도 칼질했다. 그럼 오히려 권총이 위력이 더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걸 도입하는 경찰놈들의 것은 38 권총이 위력이 세갖고 사용하기를 주저하기 때문에 위력이 10분의 1인, 그래서 그 얘기는 뭐냐면 쉽게 사용할 수 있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쉽게만 사용했다 쳐치자. 그럼 쉽게 사용해서 쳐갖고 그 범인이나 피의자 혹은 관련자들이 다치거나 예를 들면 얼굴이 다쳐갖고 죽을 수도 있고 아니면 크게 다칠 수도 있는데, 물론 적어도 죽는 건 좀 덜하겠죠.
그러면 누가 물어주는데 그거를. 그것도 역시 경찰이 물어줘야 돼. 그래서 쉽게 쓸 수 있냐 이 말이야. 지금 문제는 그래도 이걸 통해서 잘 훈련되면은 38에 비해서는 쉽게 쓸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런데 현장에서는 그것도 못 쓰겠다. 아니 어차피 내가 쟤를 다치게 했으면 이걸 내가 입증을 해야 되는데 이거 입증 못했으면 내가 내 돈으로 물어주거나 그걸로 징계받는데 내가 이걸 저위험권청이든 저저위험권청이든 저저저위험권청이든 쓸 이유가 없는데. 그러니까 이거를 경찰청 대가리들 등신들이 알고 있느냐. 거기다가 뭐 0점 조절이 잘 되게 레이저 표적기도 장착을, 레이저 표적기가 얼마인지 압니까? 레이저 표적기가 고장나면 어떻게 할 겁니까? 그거에 대한 관리 문제는 어떻게 할 겁니까? 이 바보들이. 거기다가 이제 테이저건, 10연발 테이저건을 이렇게 하는데 이건 당연히 해야 되는 건데, 문제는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38 권총이 문제가 있으면 38 권총이 아닌 위력이 적은 걸 도입한다 하더라도 중요한 거는 그거를 효율적으로 쓸 수 있게 훈련해야 돼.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몽둥이 하나를 하더라도 경찰봉 하나를 하더라도 효과적으로 쓸 수 있게끔 훈련만 잘 되면은 총기나 아니면 다른 테이저건보다 효과를 더 발휘할 수 있다. 그러니까 훈련이 안 돼 있으니까 테이저건을 쏘고 싶어도 잘못 쏴갖고 맞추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어떤 걸 제도를 아니 어떤 도구를 도입할 때는 그걸 충분히 훈련시키고 현장에 쓸 수 있게끔 숙달이 되게끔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시간이 확보가 안 되면은 저위험 권총이든 저저저위험 권총이든 뭘 도입해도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어느 놈이 그 총 만드는 회사랑 경찰청 고위 간부가 어느 놈들이 다 그 이권이나 뽑아주는 그런 꼴밖에 안 됩니다. 물론 경찰 자체 교육 훈련을 대폭 강화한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범죄 현장 대응 교육을 전담하는 교관 39명을 선발을 했고 경기도 고양시, 경기도 광주 대응센터를 만들 예정인데 문제는 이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서 연 2회 하던 걸 연 4회로 2배 확대할, 그러면 2배 확대한다고 그게 되겠습니까? 예? 10시간 하던 걸 20시간 하면 그게 된다는 보장이 있습니까? 명확히 이 권총을 도입했을 때 최소한 얼마 정도의 훈련 시간이 있어야지 기본적으로 쓸 수 있다라고는 규정, 효과, 여기에 대한 객관적인 어떤 평가 이런 것도 안 하고 그냥 도입하게 갖고 아니면 말지 뭐 이런 등신들 때문에 참 갑갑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저위험 권총, 저위험 권총 도입한다고 하는데 얘들 한번 보자. 이거가 큰 사고 난다. 더 큰 사고 난다. 바보들아.
다른 나라는 왜 그럼 저위험 권총을 도입을 안 했겠니? 걔네들은 바보라 그래서 고무총탄이나 아니면 이런 산탄총 이런 걸 했겠니? 좀 아휴 참 입이 더러워질까 봐 하는데 참 갑갑합니다. 자, 미국에서 이런 일이 있었어요. 미국에서 이제 말하자면은 그 쌍둥이가 아니 쌍둥이 형제가 그 형제는 메넨데스 형제라고 합니다. 라일 메넨데스, 에릭 메넨데스. 자기 부모를 살해했어요. 근데 이 부모는 상당히 굉장히 돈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베버리힐즈에 살 정도니까 RCA 레코드사의 고위 임원을 지낸 업계의 거물입니다. 엔터테인. 이 두 형제가 친부모를 살해해서 워낙 충격적이었고 메넨데스 살인 사건이라고 해서 굉장히 넷플릭스 나오는 되게 유명한 그런 시리즈입니다. 괴물 메넨데스 형제 이야기. 그런데 그 왜 죽였느냐? 그것도 친부모를. 그런데 그 아버지 호세가 아동 성범을 저질렀다. 말하자면은 일정 정도 부모로부터 그 아버지로부터 이 그런 어떤 상당히 그런 일을 당했다. 이런 얘기가 되고 있었는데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이 가석방 종신형을 받았는데 이게 감형돼 갖고 50년 종신형으로 감형됐고 이제 그러니까 이 종신형 가석방이 가능한 종신형이죠. 그러니까 이제는 이제 가석방위원회에서 이제 가석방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그럼 이제 다시 돌아가야죠. 왜 죽였을까? 실제로 검찰은 부모 재산 노리고 죽였다 라고 하는 것 주장이고, 이 변호인이나 이 당사자들은 아니다. 성적으로 학대했기 때문에 죽였다. 외부에 알려진 걸 두려워서. 근데 이제 사실 보면은 이 레코드사 엔터테인먼트 회사의 어떤 뭐 보이그룹 멤버가 사실은 10대일 때 이 임원으로부터 호세, 그러니까 아버지로부터 성폭력을 당했다. 그러니까 그걸 봤을 때 이 메넨데스 형제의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버지로부터 성적인 학대를 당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것처럼 실제로는 이 살인범 형제는 자기는 이유가 있어서 죽였다는 거고, 근데 그것이 정확히 수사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 사람들이 가석방을 결정할 때 논란이 된다는 거예요. 제가 늘 재판이라는 것은 제대로 해야 되고 명확히 정의를 밝혀야 된다는 것이, 어차피 사형은 어차피 집행이 안 되는 거고 무기징역이든 수십 년이 되든 나중에 가석방 될 때 반드시 이 재판의 판결문이나 그때 수사 기록을 참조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요.
그러니까 재판의 중요성, 수사의 중요성이 당사자가 자백하고 대충 절대 안 된다. 그래서 판사가 얼마나 중요하고 재판의 내용이 얼마나 중요하고 기소는 수사가 얼마나 중요했다는 계속 제가 말씀드립니다. 우리나라는 대충 자백하고 뭐 대충 해서 하고 전문성도 없는 판사놈들 나중에 애들이 가석방되고 나오면 걔네들이 또 범죄 저지르는 거예요. 거꾸로 사실은 얘는 범죄 저지르지 않고 사실은 되게 우발적이고 이게 정당방위에 가까운데 오랫동안 가둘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정의의 과정, 정의의 내용 이게 중요하다는 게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바가 그런 겁니다. 어쨌든 메넨데스 형제에 대한 부분은 또 이제 얘기가 나오고 여러분 이제 넷플릭스에 그거 한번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저는 이제 군업 녹음하러 가겠습니다. 목요일입니다.